오늘의 미션 생존자 전원과 인사 주고받기.
돌려 돌려 요이치다. 돌리고 인사 도전. 받아줄까 근데? 아, 인사하려면 초반에 4명 시작하는 거 그거 하고 엉덩이 흔들어야겠다. 그치? 그게 제일 가능성 있는 듯. 안녕하세요. 치료해주는데? 이것도 인사 받아준 걸로 인정되나요? <laughs> 야, 요이치 왜 이렇게 빨라? 요이치 뭐야? 식물학이야? 감사합니다. 인사했어. 방금 했어. 봤죠? 앉았다 일어났다? 요이치한테는 인사 받음. 요, 친구. 가자고. 빨리 빨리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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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 나야? 매그 아니고? 자, 저기요. 저는 안 걸었고 매그는 거셨는데 <laughs> 매그한테 가셔야 되는 게 아닌지가. 고마워요. 치료 뭐야, 속도. 자. 고마워요. 고마워요, 매그씨. 아, 매그 안 받아주는데? 매그 무시당함. 이거 갑자기 끝나고 한번 다시 엉덩이 흔들어봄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아, 안 받아주는데? 다 눌렀다, 발전기. 반가워요. 반가워요. 반가워. 매그 해줬다, 매그 해줬다. 자, 레온만 하면 돼요, 레온만. 레온만 하면 된다. 안녕하세요, 레온씨? 레온씨. 제 엉덩이, 레온씨? 레온씨? 한 번만요. 레온씨! 한 번만요. 레온씨.
안 돼, 내 포인트.
레온씨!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. 레온씨, 어디 가요? 제발 한 번만 엉덩이를 흔들어줘. 어? 요이치 왜 누웠어? 뭐야? 요이치 어디서 누웠어? 이거 열어줘야겠다. 어디에 걸렸지? 에? 겁나 머네? 활동문도 열고. 어? 왜? 한 박은 아니지, 지금? 왜 자꾸 눕는겨? 저는 치료가 느린데요. 매그가 왜 걸렸을까? 매그가 다쳤었던가? 오케이. 아, 요이치가 인사성이 밝고 레온은 또 왜 누웠지? 레온도 다쳤던가?
안 되네. 매그 나갔다. 가자고! 방금 인사했어! 방금 레온 앉은 거 봤지? 봤어? 여러분 봤어? 레온 방금 고맙다고! 고맙다고 엉덩이 진짜 흔듦! 진짜임! 못 봤다고? 진짠데. 앉았잖아. 그치? 그 상태에서 왜 앉아? 나한테 고마우니까 인사한 거잖아. 앉긴 했죠. 솔직히 봤죠? 아, 잼든 뭐냐고. 아, 매그 걸고 잼든을 발동을 했구나. 근데 내가 레온 뒤따라다니느라 잼든인지 몰랐네. <laughs>